우리가 삶을 살면서 가장 행복한 것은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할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살아서 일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생기고 소망이 생긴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간적인 방법으로 두려움을 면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됐는데 왕으로 잘 살면 되는데 두려운 마음 하나 생긴 거예요. 하나님 믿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방법으로 자기 생명을 지키려고 했는데 실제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패망을 당하고 저주받고 멸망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지혜를 따라 어떤 내 길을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 그를 섬기고 그를 믿으면 저절로 모든 일이 되고 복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것하고 내가 나를 지키는 것하고 누가 더 좋을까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내가 나를 지키려고 할 때가 종종 있는 거예요. 내가 나를 지키려고 종종 내 인간 방법을 쓰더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고 난 뒤에 저도 시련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고 문제가 없는 게 아니었지만 내가 그런 문제를 해결할 만한 능력이 있거나 잘난 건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같이 지키시고 도우시는 그런 걸 보면서 너무너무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이런저런 일들을 하시는데 거기에 내 방법이 들어갔을 때하고 안 들어갔을 때 어느 것이 더 좋을까요? 정말 우리가 모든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의 방법이 없고 길이 없을 때 우리 이제 내 방법이 있으면 내 방법을 자산 머리를 돌려가며 하겠는데 내 방법이 없으니까 할 수 있는 방법 하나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믿음이 있어 하나님 의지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밖에 길이 없으니까 저는 종종 그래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이런저런 문제가 일어나고 사건이 생기고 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거 훨씬 더 좋은 거지요. 다윗의 나라 이스라엘 둘로 나누어진 겁니다. 하나는 다윗의 왕이 됐고 하나는 여로보암이 왕이 됐는데 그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삶에 거기서 또 좀 약간 부담스러우니까 브누엘을 건축하고, 세겜을 건축하면 더 마음이 평안해야 하는데 세겜을 건축하고 나니 또 더 쳐들어오면 더 크게 온다면 그래서 브누엘을 건축했어요. 세겜을 건축하고 브누엘을 건축했는데 마음이 평안했습니까? 안 편한 거예요. 곧 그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이제 나라 둘로 나누어졌으니까 본나라는 다윗의 자손들이 이제 왕이 됐고 이런 자기가 이제 왕이 됐는데, 자, 이 무리 백성들이 다윗 편에서 나를 죽이고 다윗 편으로 가겠다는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현재 그렇지 않는데 그럴 거라고 생각하면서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금송아지 둘을 만들어 가지고 이 금송아지를 가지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한 너희 신이다. 그러니까 갈 필요 없고 이 금송아지에서 다윗에게 가지 마라. 이런 식으로 자기를 지키려고 하는 것이 결국은 자기를 저주의 길로 이끌어들이는 일이었다. 성경 이런 이야기 기록된 건 우리도 종종 나를 지킨다고 하면서 나를 패망의 길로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사람이 많다. 우리도 그럴 수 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진짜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고 돌보실 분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우리 교회는 다 그 하나님 믿는 믿음을 가졌지요. 그렇죠? 죄 사함을 받았고 하나님과 하나가 됐지요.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 담대하게 나아가면 된다. 나는 믿음이 없어. 난 믿음이 부족해. 그럼 믿음은 믿음이지. 자기가 안 믿으니까 믿음이 없지. 하나님만큼 믿을 만한 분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으로 우리의 삶이 충분한 거예요. 하나님 믿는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인생을 즐겁게 살 수 있고 복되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여러분들은 하나님 믿는 믿음이 없고 재산을 한 이십억 벌어들였다. 신나하지요, 그죠? 이십억 벌면 이거 어떻게 지키지? 강도 오면 어찌지? 훨씬 더 부담스러워요. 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은 그분은 세상의 모든 걸 알고 미리 우리 앞 닥칠 걸 알고 준비하고 계시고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웬만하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는 분이에요. 가장 완벽하게 여러분의 지킴을 얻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니라 하나님 의지하는 것을 중시하고 세상 방법으로 내가 나를 지키려 해봐요. 불안하고 끝이 없어요. 여로보암이 세겜을 산지에 건축하고 다음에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러니까 전에보다 훨씬 더 안전됐죠. 그렇죠? 성을 두 개나 쌓았으니까 마음은 안 할 때보다 더 부담스러운 거예요. 아, 산성 쌓아놓으면 또 이거 또 쳐들어오면 어떡하지? 산성 가야 안 되는 거네. 브누엘 가니까 안 되니까 점점 더 두려운 거예요.
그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다윗의 나라를 자기가 빼앗아가 자기 나라의 왕국을 세웠는데 이제 나라가 다윗 집으로, 그런 생각이 왜 들었어요? 믿음이 없으니까. 지금까지 잘 이겨서 나라를 빼앗아 왔는데 그런 고민을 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 그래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질수록 우리 마음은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하나님 믿는 믿음이 적어 내가 나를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그건 지켜놔 또 딴 일 생기고 또 딴 일 생기고 또 딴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그것만 하다가 골고루 다 죽어요. 그러니까 내 인생 전부를 하나님 잡고 계시고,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셨다. 내가 나를 지키려 안전히 지켜줘요. 말도 안 돼요. 걱정 많은 사람은 돈이 없어 걱정하고, 돈 생기면 강도 들어올까도 걱정하는 거예요. 돈 없을 땐 강도 올 거 생각도 안 하는데 돈 벌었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많은 것들이 걱정을 더하게 하고 두려움을 더하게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살면서 그런 것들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앞길을 이끌어 나가고 계시고 복되고 행복하게 하시더라. 제가 사는 사람은 사고 일어나면 사고 일어날 길 무지무지하게 많아요. 뭐 때문에 걱정해? 걱정이 팔자로만 몰라도 말입니다. 실제로 우리 대부분이 돈을 안 가졌을 때는 도둑 맞을 걱정은 안 하는데, 여러분 중에 많은 다이아몬드가 있다면 골치 아파요. 이걸 어떻게 감추지? 아이들 가지고 나가 놀다가 잊어버리면 어떡하노? 누가 뺏기면 어떡하노? 별별 생각을 다 할 거예요. 주를 믿는 것이 세상 무엇보다 행복하고 좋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복음 못 전해도 복음 전하러 한번 가봐요. 하여튼 못 전하 돌아와도 참 행복해요. 여러분 이웃에 가는 것도 복음을 전하러 한번 가봐요. 내가 무슨 얘기를 해야 할까? 하나님, 하나님 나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 친구 구원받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딴 때 갖지 못했던 마음을 복음 전하러 갈 때 갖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잘하든 못하든 간에 여러분들 복음 전 한 명이 구원을 받았다. 이건 뭐 다이아몬드 반지 낀 거하고는 비교 안 되고요. 좋은 집 사는 거 비교가 안 돼요. 우리가 그런 것들은 가지면 가질수록 더 갖고 싶고 뭐 그런 마음이 드는데, 그 옷을 더 사고 싶다, 음식을 더 사고 싶다, 그거 말고 복음을 더 전하고 싶다, 그렇게 돼봐요. 인생 자체가 비교가 안 돼요. 비교가 안 돼요. 삶의 기쁨이 어디 있었습니까? 미국 가서 비행기 타고 열 몇 시간 가서 돌아오면서 복음 전하는 걸 생각해보면 너무 감격스럽고 기쁘고 그래요. 대통령이 구원을 받았어요, 이번에. 너무 감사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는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인생이 행복한 거지. 다이아몬드 반지에 사가 이게 행복, 그거는 아주 저질적인 행복이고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사시면서 하신 일들, 진짜 우리 생각으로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고요, 우리 장래를 위해 생각하시고 우리 앞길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 예수와 더불어 사는 삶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이제 우리는 진짜 허망한 것들에 뭐 옷에 뭐 구두에 근데 망고 그저 부끄러운 줄 아세요. 그냥 옷 하나 걸치면 됐다 생각하고 너무 했다 싶으면 조금 더 괜찮은 거 하나 더 걸치고 그러지 뭐. 그러면 아무 문제 안 돼요. 그렇게 사시면서 검소하게 사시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살면 너무너무 행복해요. 생각하면 나 같은 사람을 주님 구원하시 이 큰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언제 죽어도 하늘나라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딴 사람 하늘나라 갈 수 있는 그런 인도하는 길을 알게 하신 하나님이 너무 감사해요. 이제 우리 모두 허망한 세상에 관심 많이 두지 말고 복음에 관심을 두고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고 복음의 사람이 돼서 맞아 구원받고 그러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